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스산업기사 필기 신출문제 완벽정복 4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과목입니다. 압축기 윤활유에 관해서 이 문제 신출문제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2008년도에 요 1, 2, 3번 제외하고 4, 5번에 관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이론과 관연도에 있어서는요, 1, 2, 3만 암기를 하면 충분히 푸실 수 있을 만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 2008년은 요 두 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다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산소 압축기는요, 물을 사용하죠. 압축기는 마찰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 마찰에 의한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혹은 조금이라도 더 줄이기 위해서 윤활유를 사용합니다. 기름을 사용해요. 자, 그때 산소는 물 또는 글리세린수를 사용하는데 이때 그냥 글리세린수가 아니라 10% 이하의 묽은 글리세린수를 사용한다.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 염소는 진한 황산을 사용을 합니다. 산물, 염황 암기를 해주세요. 산물, 염황. 자, 세 번째는요, 수소, 공기, 아세틸렌은 양질의 광유를 사용합니다. 질 좋은 광유. 그래서 우리는 아유, 공유가 수율이 간다라고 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공유가 수율이 간대요. 아유, 공유가 수율이 간다. 공유, 수유. 자, 이어서 네 번째 LPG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화석유가스는 식물성 유를 윤활유로 사용합니다. 그 이유는요, 우리 식물성 유는요, 자연에서 채취를 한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인체에 해롭지도 않아요. 인체에 안전적이고요. 또 독성이 없기 때문에 LPG는 식물성 유를 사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L식 암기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염화 메탄은요, 화이트유를 사용합니다. 화이트유, 요 기름 자체가 염화 메탄과 화학적인 반응을 하지 않고 염화 메탄에 있어서 좀 안정적이기 때문에 화이트유를 사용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데, 자, 이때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염소 압축기가 진한 황산을 사용을 합니다. 아시겠죠? 이때 염화메탄 아닙니다. 염화메탄은 화이트유를 사용하고 염소에 있어서 진한 황산을 사용한다. 자, 그럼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2008년도입니다. 다음 중 LPG 압축기의 내부 윤활유로서 사용되는 것은? 그렇죠. 정답은 식물성유가 되겠죠. 정답 3번이고요. 자, 넘어갑니다.
가스안전관리 과목입니다. 용접용기의 신규 검사 항목이 아닌 것은 이라고 정말 과거에 출제가 되었는데요. 이때 용접용기 중에 강으로 제작이 된 거냐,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이 된 거냐, 이 두 가지에 있어서 신규 검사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요, 알루미늄 합금은 충격 시험하지 않습니다. 충격에 대해 매우 강하고, 그죠? 그 용접 부분에 있어서 비파괴 검사를 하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이다 라는 것이기 때문에 알루미늄 합금에 있어서는 충격 시험하지 않아요. 강에서만 충격 시험을 한다. 자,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용접용기 제작했습니다. 신규 검사해야 되는 항목은 정말 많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암기할 거냐? 그렇지 않을 것이고, 일단 강으로 제작한 것은 전부 다 할 것이고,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이 된 것은 충격 시험을 하지 않겠다. 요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조한 용접 용기에 대한 신규 검사 항목이 아닌 것은 정답은 3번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